뚱퀴즈 온 더 성당 진행을 맡은 김규석 안드레아
박대호 발렌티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관평동 성당에 와 있는데요. 우리 선생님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관평동 성당에서 중고등부 교류교사로서 교사 역할을 하고 있는 이상민 안젤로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관평동 성당에서 어, 교리교사 교무를 맡고 있는 신소정 안젤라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 안젤로 선생님께 먼저 질문을 드리면, 어, 우리 교사 활동을 하시면서 우리 선생님을 혹시 방해하는, 유혹하는, 네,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어, 예. 어, 당연히 있습니다.
네.
예, 당연히 있는데, 게으름.
네.
예, 게으름이 있습니다.
게으름, 아, 네.
왜 주, 미사가 주, 주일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일요일마다 있는데, 예, 보- 저는 직장인이다 보니까 일요일마다 이제 쉬는 날인데, 휴무인데, 이렇게 성당에 가끔씩은 오기 전에 늦잠을 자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 일요일에는 다른 사람들도 다 쉬니까 어, 나도 오늘 하루는 좀 성당을 안 가고 집에서 늦잠을 좀 자볼까 하는 그런 유혹들이 예, 있습니다.
아, 아, 음. 네. 네, 우리 안젤라 선생님께 나에게 교리교사란 땡땡땡이다.
음, 나의 교리교사란 재충전이다?
재충전? 왜 재충전일까요? 네.
평일에는 일하고 주말에는 와서 교리교사를 하는데 애들을 위해서 프로그램 짜고 이렇게 할 때 이거 하면 애들이 좋아하겠지? 기뻐하겠지? 하면서 선생님들이 막 기쁘게 이렇게 할 때, 어, 그럴 때 성취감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고 하면서 재충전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남들은 솔직히 이해 못할 이야기거든요. 이게 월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 일에 쉬어 했다가 주말까지 이게 성당에 나와서 이걸 한다 하면 또 이 성당을 다니지 않거나 하는 사람들, 주변 사람들이 많이 이해 못하지 않나요?
네. 그럼요. 네. 네.
그쵸? 왜 이해 많이 못하죠? 그래서 주말에 왜 이렇게 성당에 가냐 이렇게 이해 못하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 선생님은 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편이에요?
왜 가냐고 할 때요? 성당에?
네, 어, 뭐, 그렇게 힘들고 쉬면 되지, 놀자 하고 하는데, 왜 성당에 가야 된다고 하면, 뭐 때문에?
맡은 일이 있어서 라고.
맡은 일이 있어서, 네. 어쩔 수 없이 가는 것처럼 보여지지 않는.
음, 제가 학생 때,
네.
음.
제가 학, 초등, 네, 제가 초등,
옛날에, 옛날에, 네. 네.
네, 한 3년 전?
네.
방송에서 거짓말 하시면 안 돼요.
네.
제가 학생 때 초등부 때 그때 이제 교리교사 했- 해줬던 선생님인데 그 선생님이 그때 당시는 대학생이셨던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같이 막 친하게 성당 가보면은 되게 재밌게 놀아주시고 얘기도 막 들어주고 그리고 그때는 지금처럼 애들이 별로 없지 않고 많았거든요.
네.
한 초등부가 막 100명 넘게 막 이렇게 있었는데 그런 애들 중에서도 친한 애들도 있었을 텐데 음, 다 똑같이 관심 주고 똑같이 평등하게 애들한테 이렇게 관심 주고 놀아주고 그러셨던 그런 선생님이 기억에 남아요, 저는.
혹시 그 영향으로 지금 교리교사를 하고 계신 건지?
아니요, 그건 아니고.
아, 그건 아니고.
네, 네, 네.
냉정한 건 냉정하고.
확실해요.
네.
어, 난 방금 약간 감명받아서
그냥 기억에 남는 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주말이면 이제 되게 게을러지고 나오기 싫은데 이 또 아이들에게서 오는 기쁨이 되게 커요. 그래서 성당에 이제 주일날 미사를 나오면은 아이들 보면서 웃고 또 그 젊은 에너지 있지 않습니까? 그 에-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더 막 활력이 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뭐, 뭐 하나, 하느님과의 연결 통로? 네.
음.
제일 힘들었던 점은 어, 중고등부 교사를 저 혼자 이제 하게 됐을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나가사키로 중고등부 아이들 여름 신앙 캠프를 가기로 결정이 되고 나서 그 모금 행사를 부활절 행사 때 이제 하게 됐어요. 했죠. 부활절 그 행사에서 나눔 활동하고 나서 그 다음날 음, 막 며칠을 밤새서 그걸 했으니까 몸이 병이 나가지고 한 일주일 병가를 받고 막 목소리가 안 나오고 막 그랬던 일이 있었어요. 그때, 그날 제가 제일 힘들었던 그 날이 어떻게 계기가 돼가지고 교사 하던 선생님들도 마침 이제 취업 준비가 끝나고 음, 취직을 하고 그렇게 해서 다시 돌아오게 되고 해서 그 나가사키 모금 활동이 끝나고 나서 한 일곱 명 정도가 모였어요. 코로나가 이렇게 터져가지고 학생들과 같이 뭣도 못하고 성탄제도 못하고 뭣도 못하고 그렇게 됐는데 저는 혼자 교무로서 너무 걱정이 됐어요. 이 선생님들 열정으로 모였는데 지금 아무것도 못해서 어, 이 열정이 또 식으면 어떡하지? 뭐 그런 고민이 많이 됐었는데 그래서 주말마다 미사가 중단돼서 주말마다 모이지도 못하고 그래서 우리 교사들 여섯 명 음, 되는 사람마다 모여가지고 매주 주말마다 모여서 같이 막 대전에서 가까운 성지 이런 데 데리고 가고 담을 이렇게 다졌던 그런 시간이 있었거든요. 미사가 중단됐을 때. 음, 그래서 다시 미사가 재개되고 나서도 이제 선생님들이 지금까지도 계속 즐겁게 기쁘게 이렇게 봉사해줘가지고 그런 점이 참 고마워요. 지금도.
사실 처음에 교리교사를 시작했을 때 좀 놀러 온다는 식으로 생각 시작을 했었습니다.
음,
근- 근데 막상 오니까 일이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서 받은 그 일이 다 저한테로.
네.
여기, 여기가 저.
아,
네. 여기서 받은 게 저한테 와서 하자마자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laughs> 예.
처음 듣는 소리.
예, 그래서 너무 힘들었고요. 아, 극복했던 순간은 오직 기도밖에.
아. 신, 신앙으로 극복을 하셨네.
어, 너무나도 많은데, 뭐 저는, 저는 중고등부 우리 친구들, 예, 친구들이 저의 자랑입니다.
아, 친구들. 친구들.
예.
맞아.
예.
어딜 가든 저 아직 결혼은 안 했지만 다 저희 제 자식이라고 할
예. 예.
어,
정도로 아들, 딸들 자랑하시잖아요.
아.
어디
네, 맞아요.
아, 저, 저.
가면은 예, 그 정도로 저희
아니, 저도 없어요.
나는 어떤 교리교사 선생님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멘토 같은 그런 언니 같은 누나 같은 그런 교리교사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저는 친구 같은 어, 그런 교리 선생님이 되고 싶은데 어, 어떤 그런 체계적으로 아 일요일은 성당 가야지 이게 아니고 어, 아이들이 정말 놀러 오듯이 놀러 와서 힘든 일 있으면 치유받고 돌아가고 기도하고 뭐 제가 이 교리교사를 기도로 버티는 것처럼 <laughs> 아이들도 그렇게 버텨서 일요일은 다른 약속 못 가 성당 가야 돼가 아니라 어, 일요일은 당연히 어, 성당 가야 돼 놀러 가야 돼 이렇게 편안하게 좀 올 수 있는 그런 길잡이가 될 수 있는 교리교사가 되고 싶습니다.
아, 이제 모범적인 답안이야, 정말. 예. 뚱퀴즈.
뚱키
Yes.
네. 네, 그거 열지 마시고. 음, 네.
고 김수환 추기경님께서 설립하시고 초대 이사장을 지내, 지내신 곳으로 1989년 제44차 서울 세계 성체대회를 준비하면서 생명, 생명 존중과 나눔 실천이라는 대회 정신을 실현하기 위해 1988년 설립되었다. 헌혈, 장기기증, 생명운동, 나눔운동에 동참하고 있는 이곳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뭘 것 같아?
지금
생각나는 게 있어.
사랑의 열매밖에 생각.
사랑- 사랑의 좋은 곳이죠.
대한적 진짜 그
대한적
아.
헌혈 헌혈의 집밖에 생각 안 나는데.
하나, 둘, 셋.
헌혈의 집?
헌혈의 집!
정답은 한마음 한몸운동 본부였습니다.
아, 예, 아,
아, 다 들어보셨죠, 내가 이게. 아, 이게 말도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아, 아쉽게.
네.
아,
아쉽게.
선생님 모르니까 왜 같이 MC 척 하세요? 자기 백이 있어요. 네, 아우, 많이 보셨네. 네. 자, 여기서 하나씩, 선물은 하나씩.
손님 한 명씩 다 뽑아주세요.
네.
아,
진짜요?
네.
네. 그래도 우리도 20만 원 아꼈으니까. 네. 네.
아, 20만 원.
네. 하나씩 뽑아주시고, 우리 옆에 우리 선생님께 주시면 저희가.
뽑아서 보여주시면. 그 좋은, 이 안에 좋은 게 있어요.
오,
자, 우리 안젤라 선생님 거. 디퓨저 뽑으셨습니다.
오, 오.
디퓨저. 네.
다음 우리 안젤로 선생님께서는 와, 선생님이 살렸어요.
아 정말요?
간식 지원금 살렸습니다.
대박. 대박.
네.
님, 네, 디퓨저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땡, 네, 그리고 우리 네, 간식, 네, 간식 지원금, 네, 아,
선생님, 형님 5만 원.
어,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한번 꺼내보시죠.
자, 네, 확인해 보셔도 돼요. 저희가 진짜로, 네.
오,
오, 진짜, 오, 진짜, 네.
따끈따끈하게. 네, 현금 5만 원.
얘들아, 안녕. 신소정 안젤라 선생님이야. <laughs> 우리 아이들 성당에 요즘에 코로나라고 잘 안 나오는데, 어, 우리 교사회 선생님들은 이렇게 너희를 만나려고 이런 것도 신청해가지고 자주 안 나왔다고 어색하게 이렇게 안 나오지 말고 언제든지 어, 와가지고 선생님들이랑 반갑게 인사하고 음, 그랬으면 좋겠어. 보고 싶어, 얘들아.
나와서 봉사해달라고 전례해달라고 하면은 어 싫어하면서도 또 이렇게 부탁하면 다 들어주고 그래서 너무 고마워. 우리 선생님들이 항상 너네가 그렇게 열심히 해주는 모습 보면 너무너무 힘이 돼. 그리고 좀 더 적극적으로 미사도 그렇고 봉사 전례에 참여해줬으면 좋겠어. 우리도 앞으로 부족한 게 많지만 너희들한테 어, 더 좋은 선생님이 되려고 노력 많이 할 테니까 어, 항상 지금처럼 재밌고 밝게 같이 즐겁게 우리 미사 드리고 또 지- 좋은 시간 보내자.
안녕.
안녕.
우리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관평동 성당에서 우리 이상민 안젤로 선생님 그리고 신소정 안젤라 선생님께 감사드리면서 네, 뚱퀴즈 온 더 성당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지금 내동성당에 와 있는데요. 우리 선생님들께서 직접 자기소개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내동성당 이주희 카타리나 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내동성당 김민희 젬마 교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선생님께서는 우리 교사한 지 몇 년 되셨죠?
어, 저는 이제 8년 되어가고 있어요.
오, 생각보다 제가 얼마 나이, 나이가 안 돼서 얼마 안 될 줄 알았는데, 어, 그, 그렇구나.
오. 네.
<laughs> 당황했어.
당황하셨어요.
실례지만 그럼 연세가.
실례지만 가 어떻게 되세요?
28입니다.
오, 엄청 동안이네.
오.
그럼 우리 8년 전 아주 오래 거슬러 올라가서 교리교사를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저는 어, 어렸을 때 초등부 주일학교에 다닐 때부터 어, 선생님들을 보면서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고 동경을 했었거든요. 그랬다가 중고등학교 때 제가 성당을 안 나오게 됐었어요. 그랬다가 다시 대학생이 되면서 부모님의 권유로 다시 성당을 다녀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하면서 다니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교사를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그럼 초등부 아니면 중고등부?
아, 원래는 초등부였었는데요. 저희가 이번 연도에 초등부랑 중고등부랑 다 같이 통합을 해서 이제는
어.
주일학.
주일학교 교사가 되었어요.
지금 여기 전체적으로 하는,
아, 그냥
네네네.
하는
통합해서 카타리나 선생님께 이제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어, 선생님께 질문을 드리기 전에 네, 올해 15주년 축하드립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려요. 네, 아, 우리 팬들한테 한번 우리 카메라 보고 한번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떡해.
아, 과- 참가하신 건가요?
네, 아, 말이 15년이지, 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15년 동안 정말 우리 수많은 아이들이 선생님 손을 거쳐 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우리 선생님께 아이들이란, 네.
네네. 저 아이들은 이게 제 저는 아직 결혼하지 않았지만 약간 제 자식들 같아요. <laughs> 같이 같고 진짜 그러니까 완전 아기 때부터 봤던 애들이 커서 뭐 스무 살 돼서 뭐 같이 뭐 선생님 뭐 뭐 술 마셔요 이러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가족 같고 그냥 제 새끼들 같대요.
음,
<laughs> 그래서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교 네네네
이- 여기 아이였던, 초등부 때
어,
네네네
아이였던
저희 선생님이셨어요.
교사였었어요.
선생님이셨어요.
네.
어, 이제 옛날에 쓰던 게 교육 선생님과 학생이었다가 이제 같이 함께 교육교사를 하는
오, 이렇게 같이. 네.
네네네.
참 이런 거 보면 그죠?
네, 우리 전반 선생님도 그래도 벌써 8년 차면, 네, 어,
네, 그쵸.
우리 아이들에게 항상 바라는 점이 조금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지금 제일 바라는 거는 뭐 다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아이들이 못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래서 애들이 특히나 초등부 아이들 같은 경우 어머님들 손을 이렇게 많이 타는 아이들이 어머님이 와야지 같이 오고 이제 그런 경우인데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어머님들 걱정하시고 염려되시는 부분 때문에 아이들이 안 나와서 계속 줄어들고 있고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코로나가 좀 풀려서 나오게 되더라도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좀 잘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지금 제일 커요, 지금.
음,
제가 좋아요.
네.
처음 스무 살 이제 왔을 때는 100명?
100명이요?
120명 정도 됐었어요, 진짜.
대전 시민이 다 여기 있었네.
네, 아 진짜 그랬는데 이제 되게 많이 줄면서 그걸 계속 봐오고 그러니까 조금 그런 게 안타까워서 애들이
네.
나에게 교리교사란 땡땡땡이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저는 딱 보- 어, 터닝 포인트라고.
터닝 포인트.
네, 저는 솔직히 교사를 하면서 제가 제 직업적으로도 정하게 됐었고, 그래서 그 길을 가고 있고, 아이들을 조금 가리키는 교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저한테는 교리교사가 제 인생을 완전 좀 바꿔준 터닝 포인트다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에게 교리교사란 성장통이다.
어, 어, 철학 있어, 철학 있어, 철학 있어.
음, 상당히 아프셨네요. 네. 네.
아프면 잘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많이 좀 저도 반항 같은 것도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막 서로 약간 갈등, 뭐 오해 이런 것도 있었지만 뭔가 점점 잘하는 모습이 보였던 것 같아서 그랬습니다.
아, 네. 네. 음, 음, 음. 교사 활동을 하시면서 나를 조금 유혹하는 것들?
저만의 시간이 없는 거? 처음엔 그것 때문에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런 유혹 때문에. 왜 나는 맨날 여기서 봉사를 하고 있지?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걸 좀 지나고 나니까 지금은 좀 편안하고 오히려 그냥 한 일상 일부인 거죠. 네, 그래서 그 유혹은 좀 지나가지 않았나, <laughs> 지금은. 네.
그만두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을 거예요. 또 그걸 어떻게 극복해서 이제까지, 지금까지도 교리교사를 할 수 있었는지, 그거에 대해 좀 알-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이렇게 슬럼프가 왔었잖아요. 그래서 극복을 되게 잘했다고 했는데, 최근에 조금 왔던 거는 이제 코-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코로나 때문에 이제 애들이 이제 안 오면서 지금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최근에
그래서 이걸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지금 신부님이랑 선생님들이랑 교환을 조금 이제 연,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교리를 시작을 하게 되면 할 거를 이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조금 다른 데랑 다르게 조금 저희만의 이걸 만들고 있는데 그래서 그걸 하면서 오히려 교사들끼리 으쌰으쌰하고 이제 이러면서 조금 극복을 저희 나름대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애들을 기다리면서 네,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저는 교사 초반 시기에 조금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아, 초반에.
네, 왜냐면 그때는 아는 것도 많이 없고 약간 선생님들도 낯설고 해서 회의 내용도 이해도 안 갈 정도로 되게 신입 그런 교사의 모습이었었거든요.
음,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점점 이해도 하게 되고 약간 교사들이랑 관계도 더 좋아지고 아이들과의 관계도 좋아지면서 슬럼프를 극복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지금 그러면 실례지만 그 선생님 교사회에서 선생님보다 연차가 낮은 선생님들도 꽤 계신가요?
네, 많이 있어요.
음,
어,
대학생.
친구들도 많고.
동생들도 많겠네요.
어, 소위 지금은 뭐, 네, 속된 말로 그냥 짬이 좀 찼다.
아, 그렇습니다.
네, 라고 하시는데, 아, 그래서,
실세, 실세.
네.
어, 이제 앞으로 아이들에게 어떤 교리 교사로, 네, 기억이 되고 싶으신지, 우리 젬마 선생님부터 한번, 네, 네, 네.
음. 제가 어렸을 때 교사들을 보면서 저도 교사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도 아이들이 저를 보면서 어, 나도 저런 선생님이 되고 싶다. 되고 싶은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카테리나 선생님 좀 되고 싶다.
아,
음, 그렇죠.
아, 어렸을 때
큰일
그렇죠, 그렇죠.
보았던,
나는데.
저희 롤모델.
아, 롤모델, 아, 최고의.
아니, 아닙니다.
롤모델 장점 세 가지 시작.
그래서 이제 아, 되고 싶은
제일 큰 건 하느님께서 이끌어 주신 게 제일 커요. 네. 그러니까 힘들 때마다 어떤 상황이든 뭐 아이들을 통해서든 아니면 교사들을 통해서 저를 좀 잡아주신다는 게 느껴져요, 확실히. 그래서 그래서 하느님께서 저를 계속 쓰시고 계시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해주셔가지고 계속 하고 있지 않나.
다양한 교리교사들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이런 신앙을 가지는구나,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를 느끼고 서로 공유하게 되면서 더 신앙이 풍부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자녀가 생긴다면 저도 교리교사를 권유하고 싶습니다.
그 전에 좀 약간 몸풀기 시간이에요. 밸런스 게임이라고 있어요.
아, 네.
혹시 아시나? 밸런스 게임이?
네, 네, 알아요.
꼭 근데 이 일만 할 수 없잖아요. 어느 정도 이 일을 하다 보면 일 외에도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교사들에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한데 그런 신부님이 어떤 신부님이 좋은지 지금부터 선택- 선택하겠습니다. 갑니다. 매주 티타임을 좋아하는 신부님 아니면 매주 술을 잘 마시, 잘 마시라는 <laughs> 신부님 어떤 게 좋으신가요?
어, 이건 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술
술. 우리 신부님 티타임.
전 티타임?
아,
어, <laughs> 이렇게 갈려요.
그럼 여기 신부님이랑은 잘 맞으시나요? 네.
네, 신부님께서 되게 많이 불러주셔가지고 저희가
어, 아, 네.
술.
네 3층 상회라고 불러요.
좋아하시죠?
3층
네.
네,
상해, 아니, 사,
아,
3층 상회 가자고.
사제관을 상해라고 부를
네,
아,
정도로 그만큼
네,
네.
열려있는.
네 열려 있습니다.
아, 왠지 알 것 같아요. 왠지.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은데.
아시 아실 것 같은데.
네, 왠지 알 것 같은데.
그럼 엄청 흥도 많고 재밌으시겠어요.
네.
네, 네. 매번 뭐 올라갈 때마다 뭐 이거 다 꺼내서 뭐 먹어 이렇게 말 이렇게 말씀으로만이라도 이렇게 해주시고 진짜 다 꺼내주시고 네
그럼 여기 사제관에는 좀 음식이 많은 편인가요, 지금? 그래도? 많이 있나요?
많이 없어요.
아, 그쵸. 네. 아, 그래서 여쭤본 거예요. 네.
근데 그래도 뭐든 다 꺼내주시려고 하시고 네 진짜 마음이 되게 따뜻하시죠.
네. 음, 그래도 없지만, 있는 거 다, 네. 맞아요.
네.
이, 제일, 이 부분이 제일 좋다. 장점.
음, 다 받아주세요.
우리 고자 신부님의 장점.
뭔 얘기를 하면 그냥, 그냥 놓치지 않고 다 받아주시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이들에게 또 어떤 신부님일까요?
네.
아이들에게 오자마자 첫날부터 아이들 이렇게 안아주시더라고요, 신부님께서.
네.
그래서 <laughs> 깜짝 놀라서.
아, 진짜요? 어, 어,
아이들 이렇게 해주시던데? 응, 그래도 막
아, 저희는 아이가 아니었으니까.
그때 저희 아이예요.
네, 네, 네.
우린 아이가 아니었으니까.
대신 저희는 선생님처럼 항상 술을 같이
네.
아,
먹었어요.
네.
오늘 안 계신 게 <laughs> 좀 아쉽네요.
네. 아니, 그래서 저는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네. 여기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게.
온전히 집중하기 위해서 신부님이 안 계셔야 된다.
네. 네.
문제는 주관식이고요. 예, 뽑으시면 저희가 문제는 젬마 선생님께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네, 저한테 주시고.
이런 거 진짜 못하네.
자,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상의해서 젬마 선생님 맞추는 게 아니라 같이 상의해서 함께 맞추시면 돼요.
제4대 대전교구 교구장이셨던 유흥식 라자로 대주교님은 한국 성직자, 성직자 사상 첫 교황청 장관으로 임명이 되셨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네.
이곳은 전 세계 총 50만 명을 헤아리는 사제와 부제의 직무 및 생활에 관한 업무를 관장하는 부처로 대주교님께서 계신 교황청 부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 성, 성직자 성. 아, 성.
자, 두 분이 합의를 하셔서 답을 네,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부서를 맡은 거잖아요.
네.
성직, 성, 성직자 성이었던 것 같은데.
성직자성.
자, 확실하게 딱 정확하게 정답은
자, 정답은
성직, 성직자 성.
성직자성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오, 대박, 대박.
아 역시 15년 바이블 아, 얘 어려운 문제 어려운 문제거든요.
어, 저는 저희가 네 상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상금 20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15년 괜히 15년이 아니다.
네. 저 문제 보자마자 이걸 어떻게 위로를 드려야 되나 이러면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와.
친구들에게 한마디씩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얘들아. 많이 못 봐서 아쉽고 코로나 끝나면 빨리 성당에서 만나고 싶어. 사랑해.
음, 사랑스러운 내 새끼들아. 어, 지금 많이 숨어 있는 거 안다. 얼른 나와서 성당에서 우리 친구들이랑 또 같이 놀고 신부님, 수녀님과 또 재밌는 교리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 성당에서 제발 보자. 안녕.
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내동성당의 김윤희 젬마 선생님 그리고 이주희 카타리나 선생님께 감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임 선생님이 지금 15년 차가 되셨는데 저희는 정말 되게 감사하고 어떻게 이런 교사가 저희 성당에 있었나 싶을 정도로 되게 보석 같은 존재예요. 근데 주임 선생님이 힘들어하실 때마다 저희는 약간 같이 마음도 아프고 그러지만 저희 주임 선생님이 또 저희의 하나의 듬직한 그런 그런 나무 같은 존재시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힘들지 않고 오래오래 20년, 25년, 뭐 45년까지 <laughs> 가능하시다면 저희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희 언니 사랑해요. 주희 선생님 사랑합니다.